스포츠의학이라고 하면 이게 뭐랄까요? 이게 이제 아주 광범위합니다. 우리가 할머니가 이렇게 런닝을 하거나 아니면 뭐 산책을 하다가 이렇게 발목을 삐끗해서 다친 것도 어떻게 보면 스포츠예요. 왜냐하면 자기 건강을 좋게 하기 위해서 제가 걷다가 다친 거니까 그런 것도 스포츠의학이고, 혹은 뭐 중학교 농구 선수가 진짜 막 리바운드를 막 달려갔다가 친구 발을 밟아서 삐었다, 이런 것도 사실 스포츠거든요. 그래서 운동선수부터 일반인 그리고 이제 그 노년층까지 굉장히 아우르는 큰 분야들입니다. 근데 그 매개체에 운동이라고 하는 것들, 스포츠라고 하는 것들이 이제 들어가 있는 거죠. 우리가 이제 스포츠학 같은 거 많이 하다 보면 일반인들과 다르게 치료하는가, 이런 질문을 사실 많이 받습니다. 어떨 것 같습니까? 일반인과 다르게 치료한다. 안 그렇겠죠, 당연히. 그렇다면 뭐 큰 문제가 생길 겁니다. <laughs> 치료의 방침은 틀리지 않습니다만 정확하게 진단해서 이것들을 어떻게 좀 더 빠르게 복귀를 시킬 건가. 우리가 이제 RTP라고 그럽니다. Return to Play. 그래서 자기의 원직장, 원래 하던 운동으로 복귀를 어떻게 빠르게 시킬 건가 하는 아이디어를 가지고 이제 들어가는 것들이 스포츠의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스포츠의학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더 해야 된다, 뭐 이런 개념이라기보다는 저희들이 선수들이 왔을 때의 상황, 진짜 중요한 경기를 앞두고 있다든지, 혹은 뭐 이 부상의 그 강도가 약간 경중이 있겠죠. 그래서 그 의사들이 아, 이 정도 부상들은 우리가 뭐 테이핑을 한다든지 좀 우리가 운동 전에 뭐 마사지를 한다든지 여러 가지 방식들로 약간의 위험도를 감소하고도 운동을 할 수 있게 만드는 것들, 그런 것들을 결정하는 것들이 스포츠의학의 묘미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저는 진짜 농구를 너무 좋아하다 보니까 발목을 너무 자주 다쳤어요. 그래서 발목에 발목 불안정성이라고 하는 게 있고 비골와 부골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. 뼈 조각이 <laughs> 발목에 이렇게 하나 있어요. 의과대학 농구대회 갔다가 후배랑 형 뭐 오늘 1대0 한번 해요 그래가지고 그 친구랑 아이 자식이 까짓 거 뭐 해주지 이렇게 했다가 발목을 다시 핀 거예요. 아, 그때 너무 아프고 너무 불편해가지고 아, 이거 진짜 자꾸 이게 반복되고 하는데 이게 좀 너무 이게 싫은 거죠. 그런 것들이 좀 내가 좀 부상을 당해본 경험, 이런 것들이 좀 더 스포츠학으로 이제 이끌어온 것 같고, 운동을 너무 좋아하다 보니까 약간 그 운동은 왜 생겼을까? 왜 그렇게 룰을 정했을까? 이런 게 좀 궁금했어요. 그래서 저는 이제 축구 심판도 하고 있고 농구 심판도 하고 있고 지금도 운동을 즐기고 있고, 진짜 그 사람들 속에서 이제 심판 역할도 하고 경기 있으면 경기도 자주 보러 가고, 또 이제 또 다치면 또 병원에 오면 그 친구들이 다친 그런 마음들 이해하다 보니까 이런 것들이 스포츠학을 하게 된 계기 같습니다.
대한민국 농구협회 거기에 제가 의무이사로 있다 보니까 국가대표들은 이제 사실 부상을 당하면 저한테 와야 되거든요. 그래서 그 굉장히 유명한 사실은 남자 국가대표 선수들을 많이 진료했고 치료했고 그렇습니다. 여자 선수들도 마찬가지고요. 그래서 이제 그 이름을 하나하나 대면 섭섭해할 것 같아요. 사실 그 친구들이. 혹시나 제가 뭐 이름이라도 한 명 빠지면 그 친구도 선생님 왜 제 이름 얘기 안 해요? 이렇게 할까 봐 사실 좀 두렵기도 하고, 제가 이제 뭐 그 선수들을 뭐 안 좋아하는 선수가 없습니다. 그 운동을 좋아하다 보니까 약간 저한테 연예인 같은 느낌들이죠. 네. 스포츠학을 한다라고 얘기하려면 분명히 그 스포츠를 사랑해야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그 스포츠 손상을 당한 친구들을 진심으로 이해하고 그 선수들이 정확하게 복귀할 수 있는 데까지 최선을 다해 노력하는 것이 스포츠의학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